네, 안녕하세요. 아우토반 브이로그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굉장히 독일스러운 날씨에 독일스러운 차를 타고 어, 드라이브를 나왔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삼, 사 개월 정도 돼가, 되어 가는데요. 각 비디오마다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. 네, 제 몇 안 되는 동영상 중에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온 비디오가 있어요. 저예산 최고의 세컨카 z4, 그 주제로 만든 비디오인데, 그 당시에 제가 유튜브 막 시작했던 때고 뭐 편집 기술 뭐 지금도 딸리지만 그때는 정말 최악이었는데 어떻게 그 동영상이 떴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그 동영상을 다시 보니까 설명이 굉장히 미흡한 부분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제 차에 대한 설명을 좀 보충시켜 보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제 옆으로는 지금 계곡이 하나 흐르고 있고, 또 막 새들은 울고 있고, 지금 사운드적으로 봤을 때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. 네, 일단 제 차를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, 자, 자, 코드명은 이팔오. 제 번호판도 지금 그걸로 맞췄어요. 이팔오. 이팔오 제트포죠. 이 제 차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인 전기형 모델입니다. 전기형 모델은 엔진이 상당히 여러 가지로 나눠서 나와요. 뭐 페이스리프트도 마찬가지지만 먼저, 어, 이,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부터 시작을 해서 이 점 이 리터 육 기통, 그리고 이 점 오 리터 육 기통, 삼 점 영 리터 육 기통 이렇게 나, 나뉘는데, 제 차는 그 중에서, 어, 이 점 오 리터 육 기통짜리 엔진입니다. 아, 마력은 백구십이 마력을 내고 있고요. 토크는 제가 다시 찾아봐야 되는데 한 이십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변속기는 지금 오 단 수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고요. 어, 삼 점 영부터는, 삼 점 영 엔진부터는 육 단 수동이 장착이 되고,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되는 모델부터는 전 모델의 육, 육 단 수동이, 어, 기본 장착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 차는 네, 오 단 수동이라 좀 아우토반 같은 데 탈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해, 있긴 합니다. 엔진 출력은 남는데 변속기는 오 단에서 끝나다 보니까 알피엠을 좀 많이 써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, 뭐 이런 고갯길 달리거나 뭐 서킷을 달릴 때는 크게 부족한 부분은 없습니다. 네, 현재 제 차는 지금 오늘 딱 시동을 켜니까 타코미터가 이십이만 킬로미터를 가리키고 있더라고요. 오늘 이십이만 킬로미터를 넘겼고요. 엔진은 아주 멀쩡합니다. 누, 누유 하나 없고, 뭐 제가 작년에 타면서 냉각수가 몇 번 터지긴 했는데 그 엔진 블럭 자체는 아주 우수한 지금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.
네, 다시 주제로 돌아와서 이 차가 왜 천만 원 초반대에 살 수 있는 가장 좋은, 어, 세컨 카인가, 그 부분을 제가 부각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. 제가 차를 구입할 당시에 후보 차량 리스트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첫째로 지포, 두 번째로 이 세대 에스엘케이, 세 번째로, 어, 닛산 삼오공 제트, 뭐 이 정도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근데 마지막에 이제 삼오공 제트랑 지포 사이에 갈등을 하다가 뭐 둘 다 되게 스포티한 차량이고 고민을 많이 하다가 지포를 결정한 이유가 결정적으로 어, 로드스터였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어, 에스엘케이 같은 경우 뭐 내구, 내구성 부분에서 되게 우위를 점하고 있고, 하지만 그 차 같은 경우는 좀 차가 무겁고 또 레이아웃도, 레이아웃으로 봐도 그렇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엔진이 굉장히 이 가운데 쪽으로 몰려있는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에스엘케이는 뭐 그렇게 스포티한 레이아웃은 아니더라고요. 에스엘케이는 너무 편한 운전 위주로 차가 세팅되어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제외를 시켰고, 네, 아무튼 지금 차를 중고로 구입해서 지금 일 년, 일 년 조금 넘게 타고 있는데요. 가격을 생각했을 때 아주 아주 만족을 하면서 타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엔진룸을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포 같은 경우 후드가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어, 굉장히 넓은 면적에도 불구하고 이 올라갈 때 느낌이 상당히 가볍습니다. 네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차는 이 점 오 리터 어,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고요. 엔진 codename은 엠 오십사입니다. 네, 요즘 자동차 리뷰를 보니까, 어, 엔진의 위치를 굉장히 강조를 하더라고요. 어, 제 차의 엔진 위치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통 설명을 할 때 이 스트럿 마운트를 기준, 기준으로 해서 엔진이 뭐 앞바퀴보다 앞에 있냐 뒤에 있냐 뭐 이렇게, 이렇게 말을 하는데, 정확히 보려면은 이 바퀴를 봐야 돼요. 바퀴를 기준으로 해서 자, 엔진이 어디에 위치했는지 볼까요? 자, 보면은 이 번과 삼 번 실린더 중간에 아, 바퀴가 놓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차는 에프엠알까지는 아니고 에프알 차량이에요. 에프엠알이라고 하면은 front midship, 어, 엔진이 에프엠알인데, 에프엠알이 되려면은 이 일 번 실린더가 더 뒤에서 시작을 해야지 이제 에프알 레이아웃을 갖는 차량이 되겠죠. 네, 이 차는 에프엠알까지는 아니고 에프알, 전형적인 에프알 형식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이 strut mount 기준으로 엔진 위치를 말하기가 좀 곤란한 게, 자, 보면은 이 strut mount가 이 앞바퀴 축보다 살짝 뒤쪽에 위치해 있거든요. 이 strut mount가 앞바퀴 축보다 뒤로 밀려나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caster 각 때문인데요. caster 각이라고 하면은 이 서스펜션이 장착되는 이 각도를 말하는 거죠. 뭐 한 대충 뭐 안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겠죠. 이 caster 각이 있는 이유는 어, 핸들의 직진성을 주기 위해서 caster 각을 이렇게 줘서 설계가 됩니다. caster 각이 있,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유턴을 하거나 좌회전 우회전을 한 다음에 어, 핸들이 자동으로 돌아올 수가 있는 거고요. 네, 그리고 이 차는 되게 옛날 차인데도 불구하고 어, 전자식 steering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이제 과거 국산차가 전자식 핸들을 도입할 때쯤에 해서 문제가 되게 많았었잖아요. 근데 이 차는 어, Bmw에서 거의 최초로 전자식 steering을 채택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뭐 이게 전자식을 썼다고 해서 뭐 핸들링에 문제가 있다든지 뭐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또 이 차의 특징이 운전석에 앉으면은 이 포지션이 굉장히 차량 뒤쪽에 가 있다는 점인데요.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운전자가 조금이라도 차의 뒤쪽에 앉게 되면은 이제 차의 무게중심도 조금 더 뒤쪽으로 어, 위치하게 되겠죠. 차에 있어서 엔진 다음으로 이제 무거운 게 뭐 사실 변속기도 있지만 사람 몸무게도 어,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네, 그리고 Bmw 차량답게 이 운전석에 앉았을 때 어, 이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.
지금 제 몸에 딱 맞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인데요. 보통 저 같은 경우 어, 핸들을 몸에 맞추면 다리가 안 맞고, 다리를 맞추면 핸들이 안 맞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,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조절 범위도 넓고 애초에 이 레이아웃 자체가 좀 스포티한 드라이빙에 적합하게 나온 차이기 때문에 이 아주 최적의 시트 포지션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뭐 키가 한 뭐 백구십 되는 거 아닌 이상 최적의 시트 포지션을 찾을 수가 있고, 이 변속기의 위치도 핸들이랑 상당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어, 스포츠 드라이빙 할 때 되게 이점이 많습니다. 아, 이 Bmw가 되게 스포티한 브랜드로 유명하잖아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스포츠카 레이아웃을 가지고 만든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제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는 Z 시리즈, Z 시리즈 말고는 이런 완전한 스포츠카 레이아웃을 가진 Bmw가 없거든요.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포를 탄다는 게 의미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어, 물론 뭐 스포츠카 레이아웃을 띄지 아, 않고 있다고 해서 그 차가 뭐 느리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, 감성적인 부분에서 이제 충족시켜주는 게 있거든요. 일단 운전대 앉았을 때 앞에 후드가 길고 뭐 뒤에가 짧고 뭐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조금 스포츠카에 타고 있다는 느낌을 운전하는 내내 계속 받으면서 가는 거죠. 어, 그 부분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순정 배기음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, 차로 들어왔습니다. 이제 주행을 하면서 느껴지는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